안녕하세요. 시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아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벧엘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벧엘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벧엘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벧엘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유다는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고요. 어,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세겜의 수도를 정하고 나라를 시작하죠. 그리고 거기서 살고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했다 했는데 브누엘은 요단 동편에 있는 어, 얍복강 근처 어떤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성을 쌓고 요새를 만든 것은 어, 다윗을 오랫동안 지지했고 했던 길르앗 사람들을 좀 견제하고 그들을 좀 잘 살피고 있다가 또 요단 동편에 있는 세겜을 보호하려고 아마 브누엘의 요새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세겜은요, 어, 생각해보면 세겜도 뭐 전혀 엉뚱한 것도 아니고요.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것이 세겜이지 않습니까? 그 세겜의 수도를 정하고 여로보암이 왕이 된 것이죠. 그런데 여로보암 생각하는데 마음이 좀 불안합니다. 뭐가 불안하냐면 오늘 백, 이 성경에 보니까 이십칠 절에요. 아, 이십육 절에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스스로 이제 생각하는 거죠. 나라가 다윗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여로, 여로보암이 아닌 르호보암에게 돌아갈 것 같다 하는 불안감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요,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유다에 있으니까 거기로 절기가 되고 때가 되어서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 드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꾸 보면 다윗과 솔로몬의 그 아들인 르호보암을 볼 때 더 심정적으로 가까워지지 않을까? 지금은 르호보암이 막 노역하는 거 더 무, 세게 할 거야 하니까 좀 싫지만 좀 지나면 사람들이 마음을 그에게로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이 돌아가진 않을까 하는 불안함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돼서 이 사람들이 다 우리 그냥 유다로 갈래 모두 가버리고 나면요, 지금 열 지파가 자기를 지지하고 있는데 이 지파들이 자기를 버리고 르호보암으로 가면 나를 죽일 것이다 하는 그런 불안함이 생기는 거죠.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불안함은 그 죽음에 대한 그 불안함, 그것이 모든 어떤 불안함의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래서 여로보암은요, 이십팔 절 이하에 보니까 계획합니다. 뭔가 이제 이렇게 해야겠다고 방편을 만드는 것이죠. 그게 뭐냐면 송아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드는 겁니다. 이것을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갔을 때 아론이 백성들이 막 자꾸 불안함을 이야기하고 뭔가 선동하고 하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라고 말했던 것 기억하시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고 백성들에게 선언한 거죠. 니네 야, 이 다시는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 드릴 필요 없어. 여기 있잖아. 짠 하고 보여주는 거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어, 우리의 신이야, 너희의 신이야 라고 말하면서 베, 벧엘에 하나, 단에 하나 이렇게 둡니다. 벧엘과 단은요, 어, 단은 뭐 이스라엘의 제일 북쪽이고요. 벧엘은 지금 이스라엘 영토 중에 가장 남쪽, 예, 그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아래 위로 하나씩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예루살렘에 가지 말고 여기서 해, 여기서 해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러면서 어, 이것이 어, 여로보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가 됩니다. 백성이 단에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또한 여로보암은 어, 벧엘과 단뿐만 아니라 산당을 곳곳에 지은 거죠. 산당 제사는 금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기 이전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높은 곳에서 그렇게 뭐 이것저것 했지만 거기에는 가나안의 어떤 다른 우상들도 있고 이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데 너무 쉽게 빠져들기 때문에 그것을 금하였죠. 산당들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이 아닌 그냥 다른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자기가 삼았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에 있었던 이스라엘 절기, 초막절, 뭐 장막절이라고 불렀던 그 절기를 팔월 십오일로 옮겨서 그렇게 절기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든 것은 뭐 비슷한 절기를 만들어 주어야 또 막 사람들이 아, 우리 초막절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을 아마 상수해 주려고 만들었을 것 같은데 왜 그럼 똑같은 날짜가 아니냐라고 하면 뭐 북쪽은 기후가 다르니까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뭐 추수하는 시기가 달랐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어떤 말은 아니면 다른 달력을 사용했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간에 원래 있었던 그것과 비슷한 절기를 만들고 자기가 그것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로 선포하고 이것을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그리고 그때에 여로보암 자신은 베델에서 자신이 만든 그 송아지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들을 세우기 세웠습니다. 자, 여로보암은요. 여로보암은 자기가 반역을 일으켜서 뭐 나라를 빼앗고 왕을 죽이고 막 왕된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또 열 지파가 그를 지지하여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백성들의 마음이 자기에게서 떠나가고 이 마음이 르호보암에게로 갈까봐, 유다로 향할까봐 너무너무 불안했던 거죠. 그러나 생각해보면요, 하나님은요, 뭐 누구에게나 그 앞선 솔로몬이나 다윗이나 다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도요, 다윗의 그 행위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명령을, 그 율례를 지키라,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로보암이 왕으로서 가장 굳세게 붙들고 있어야 할 것이, 아, 이 백성들이 어, 르호보암을 더 좋아하면 어떻게 하지? 하는 그런 불안함, 현실적으로 그런 것이 있다 하여도 그가 가장 굳건하게 붙들어야 할, 왕으로서 붙들어야 할 어떤 그런 한 가지 가치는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 순종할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왕이 되어야 하는데 그 여로보암이 혹시라도 사람들이 어, 절기가 돼 예루살렘에 가면 마음이 바뀔까 봐, 지금은 나를 지지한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을까 봐 하는 그 불안감 때문에 어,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어, 이 불안한 것을 다 없애야 하는데 자기 스스로 불안감을 없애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지금 여로보암은 중요한 것을 자꾸 잊게 되고요. 불안하니까요, 방향을 조금 잃고 이 불안함에 대한 그 반작용으로 무엇인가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솔선수범해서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그 길로 나아가게 하는 그 일을, 그 죄를 지금 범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 우리도 주의해야 할 것이 있죠. 무엇을 주의해야 할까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주의해야 될 것은 가르치지 않습니까? 아이들에게도 이건 조심해야 해, 이런 건 주의해야 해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우리에게도 여전히 그런 가르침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이 여로보암이 이렇게 불안하고 그럴 때, 우리도 불안하고 그럴 때 있, 있는데 그럴 때 어떡하냐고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뭐 하나님 말씀을 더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것, 물론 해보지만 해보지만 그래도 불안하니까 자꾸 다른 걸 하게 되는 거죠. 뭘 하냐 말입니다. 오늘 여로보암이 선택한 것은요, 하나님과 비슷한 대체품을 만들어 놓기 시작한 거죠. 이 백성이 하나님 때문에 예루살렘에 갈 것 같으니까 이걸 하나님이라고 하자, 이걸 하나님 대신하자 라고 해서 만든 것이 금송아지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렇게 했는데 잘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자체도 자기의 믿음, 뭐 하나님에 대한 순종 이것이 아니라요, 자기의 왕권, 자기의 불안함을 좀 이렇게 좀 감출 수 있는 내 왕위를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도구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은 음, 자신의 이 불안함, 왕권을 지키기 위한 도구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뜻과 하나님 뜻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지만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가 좀 너무 어려울 때가 있고, 그리고 알지만 그것을 따르기가 어, 머뭇거려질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아, 그것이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지만 어떠한 때에도 변치 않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것을 믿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내 믿음을 믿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여로보암을 보면서 생각해, 자꾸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요, 비슷한 것으로 진짜를 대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유사품으로 진품을 대신하려고 하는, 유사품으로 뭔가 마음의 위로를 삼아 보려고 하는 그런 것이죠. 어, 우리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으로 만들어내고 싶은 그런 욕심, 그런 욕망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 마음이 불안하니까 아, 이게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그런 것처럼요. 아, 뭐 이 볼펜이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어. 이런 동그라미 모양이 하나님이라면 내가 늘 지니고 다닐 수 있고 하는 그런 마음 혹 있지 않으십니까? 눈에 보이는 혹은 보이지 않는 그 어떠한 것을 하나님으로 그렇게 삼으려고 하는, 하나님 혹은 하나님 대신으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유혹, 그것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면, 아니면 그런 마음으로 다른 것을 선택하고 있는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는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때로는 진통제나 수면제와 같은 그런 정도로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뭔가 너무 마음이 아픈데 뭐한데 진통제나 아 너무 막 힘든데 차라리 잠이 들어버렸으면 뭐 그럴 때 하는 것처럼요. 하나님을 그런 어떤 음, 약처럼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을 그저 그냥 이런 어떤 수단이나 도구로만, 이 여로보암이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로 삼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아 이걸 그냥 하나님 대신이라고 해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은 어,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없애줄 수 있다면, 나에게 좀 아픔을 덜어줄 수 있다면 뭐든 하나님이 다 될 수 있어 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여로보암 혹은 그 이전의 아론과 같이 금송아지의 모양을 그렇게 형상으로 바꾸어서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품과 유사품이 있죠. 진짜와 가짜가 있단 말입니다. 유사품은요, 장점이 있긴 합니다. 뭐냐면 함부로 막 써도 된다는 거죠. 비싼 거, 진품은 너무 비싸니까 우리 소위 말하는 명품과 짝퉁 뭐 이런 거 얘기할 때요. 유사품은 그냥 막 써도 되죠. 예, 진짜가 아니니까 그냥 막 써도 괜찮아. 뭐 좀 더러워져도 돼. 닦으면 되지 뭐. 이렇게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품과 유사품은 확연하게 차이가 있죠. 어, 그러나 진품과 유사품에도 다 어떤 두려움 이런 것은 있습니다. 어, 진품의 두려움이, 야 이거 망가지면 어떡하지? 어, 이거 사라지면 어떡하지? 깨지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류의 두려움, 두려움이라고 한다면, 유사품이 갖고 있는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들키면 어떡하지? 남들이 알아차리면 어떡하지? 이거 가짜인지 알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어, 요즘에도 그런 광고 문구가 있는지 요즘에 이제 뭐 신문 광고 거의 안 보니까 잘 못 보는데, 예전에는요, 신문 광고나 티비 광고나 광고를 보면 뭐가 있었냐면, 꼭 뭐 이렇게 광고하고 맨 밑에 작은 글씨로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뭐 이런 거 써있지 않습니까? 글로도 써있고 옛날 저 어렸을 때 티비 광고나 이런 데 보면 말로도 하고 막 성우가 말로도 하고 그랬는데 유사품에 주의하라, 아, 그렇게 있는 문구 기억하십니까? 근데 그 문구 항상 또 더불어서 같이 쓰는 문구도 있죠. 자매품 뭐도 있습니다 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유사품을 주의하고 이러이러한 제품은 우리랑 결이 같으니 예, 그거는 자매품이다 하는 예, 그런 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과요, 하나님 비슷한 것을 믿는 것은요, 완전히 다른 것이죠. 하나님과 하나님 비슷한 것은 이건 뭐 자매품도 아니고요, 유사품 그런 정도도 아니고 아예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삼을 수 없고요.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삼으려고 한다면 그것이 우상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만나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습니까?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 되십니까? 아, 나 그 하나님 잘 모르겠어서 그냥 뭐 나한테 잘해주면 다 하나님이지, 이거 위험하고 이것은 다른 일이 생겨날 수도 있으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는 것을 함께 배우고 함께 신앙생활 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보면서 마음이 불안한 여로보암은 예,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스스로 생각하였고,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그가 만든 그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이렇게 유사품이 있으면, 대체품이 있으면 사람들이 나를 떠나지 않을 거야. 내 불안함이 사라질 거야 라고 생각했던 여로보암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큰 죄가 되었고 아, 예, 어려움이 되는 것이죠. 우리도 이렇게 불안하여서 실수하거나 어려움을 겪거나 범죄하거나 하는 이러한 일이 우리에게 생겨나지 않도록 이 불안함을 주는 유사품, 그 유사품 뭐 대체하는 다른 것, 예, 그런 것으로 하지 말고 참된 하나님, 참 하나님, 진짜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용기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불안함이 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으나 그 불안함 때문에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대신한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삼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이 세상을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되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참된 그 하나님, 참이신 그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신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 되어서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 우리 되도록 오늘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